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이야, 이야,
이야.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자, 이제 우리 같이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시간이냐? 자, 일단 첫 번째 군만두 시간이에요. 군만두. 자, 이게 또 어떤 시간이냐? 여러분들이 만두, 만두, 만두 해주셔도 되고, 나 이거 좀 하기 싫은데 그러면 그냥 잘 찍어주셔도 되고, 맞습니다. 나 노래를 따라하고 싶은데 그럼 노래를 따라하셔도 돼요. 군만두, Colombian 딤섬, Italian 라비올리.
네.
따라하시고 싶은 대로 따라하시면 되고, 만두, 만두 따라하셔도 되고, 흔들어야 하면 흔드셔도 되고. 자, 그리고 다음 거 어떤 게 있느냐? 미오 프라텔로 노래에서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있는 건데 그런 노래가 있어요. 이거 혹시 오늘 누군가 처음 왔을 수도 있잖아요. 처음 오신 분들은 안 따라하셔도 돼요. 근데 난 뭔가 따라하고 싶다 하면 마음껏 따라하셔도 돼요. 나 따라하고 싶은데 사진만 찍고 싶은데요? 그러면 사진만 찍으셔도 되고, 아, 나 영상 찍고 싶은데 그럼 영상 찍으시면 돼요. 가볼게요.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라비올리 맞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아니,
자, 찍으세요. 자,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저희 이쁘게 찍어주세요.
6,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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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다시
가보시죠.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번에 너 정말 미워 미워.
너무 미워요?
네, 가볼까요?
너 정말 미워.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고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나의 형제 나는 담을 수 없는 걸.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저희 사회자님, 진행하셔야죠.
네, 아, 그렇죠.
네, 사이다님.
네.
네.
콜라님, 사이다님, 환타님. 네.
아, 오늘 모차르트가 못하겠어요.
네. 아니요. 괜찮았어요. 네. 근데 그 기세가 중요한데 그거 이따 분장실에서 다시 얘기해봐요.
네. 기세가 제일 좋은 친구.
기세가 많이 꺾였어요. 자, 아무튼 자, 이제 어떤 시간이죠? 싱어롱 시간이죠.
맞아요.
이제 예, 싱어롱 시간입니다.
네.
하지만 이 싱어롱 시간은 촬영이 불가합니다.
네. 그렇죠. 그럼 지금 실컷 찍으시고 노래 딱 시작할 때 그만하는 걸로 해요.
네.
예.
네. 어떤 노래 한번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네.
네.
오늘 무슨 곡을 좀 해볼까요?
우리 스티비의 곡입니다.
첫 번째 노래는 한 번도 뭐 몇 번 했지만
네.
예.
이 노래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 적이 없습니다.
네. 한 적 있으세요?
없죠.
네, 저도 없어요. 그래서 이 노래 선택했어요. 첫 번째 노래, 나는 책을 쓴다.
나는 책을 쓸 거예요.
예.
나는 착하다.
그럼 착하죠.
나는 착하다. 아, 그게 눈일 때가 가끔입니다.
아, 그렇죠.
기죽지 마.
알았어.
네.
오케이.
사람들의 저 야유에도 절대 기죽으면 안
그래서 다 같이 야외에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고마워요. 계속 해주세요.
아, 카메라를 내리라고 할 걸요. 그죠? 아, 이거 카메라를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괜찮아요? 마음껏 찍으세요. 자, 시작하면 내릴 거예요.
괜찮아요?
자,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
예. 두 번째 노래도 있었어요?
네.
잠깐만.
잠깐
기세 기가 꺾여가지고.
네. 두 번째 노래 어떤 노래죠?
아니, 괜찮아요. 두 번째 노래.
Reprise죠.
그쵸?
예.
무슨 reprise죠? 나는 굉장히 무서운 사람 reprise.
아, 예.
네.
좋습니다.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하지만 아직 이제 카메라를 내려야 저희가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봤어요?
네?
좋습니다래요. 난 이해했어요.
근데 나는 형이 더 대단해.
네.
어떻게 다 이해하지?
왜? 아니, 좋습니다.
네? 아, 제가 좀 이해력이 부족한가 봐요.
아니야.
아니야.
에이.
형의 개그를 내가 못 따라가겠어.
No. 아니야.
아니야.
대부분 다 그래.
아, 그래요?
이 친구가 특이한 거야.
어우, 둘이 결이 비슷한가 봐.
아, 맞아. 우리 연습 연기하지.
자! 이제 한번 가볼까요? 그럼 이제 슬슬 카메라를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내려주시면.
아, 이거부터 해요.
뭐야?
이거 있잖아요. 그때 다 알려줬잖아, 벌써. 차.
좋아요.
네.
원해요? 형 기억나세요?
나 기억은 하고 있어요.
우리 퇴근 동작이네요. 벗어서.
벗어서.
마이크 있으니까 불편하네. 저 올리고 한 번씩 웃어야 돼요.
올리고. 하씩 웃어야 돼요.
씩 웃고 조금 세 발자국 갔다가
네. 네.
다다.
귀엽게 점프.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다시 입어요?
네. 좋습니다. 빠밤 빰. 네.
빰빰. 좋아요.
자, 오케이. 갑시다.
자,
자,
저희 퇴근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
보고 씩 세 발짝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셋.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요. 바이바이.